우리 회사는 창립 이래 정직하고 공정하며 합리적인 기업 활동으로 모든 이해관계자와 함께 성장하기 위해 윤리경영을 적극 실천해 왔습니다. 윤리경영 문화가 뿌리 내리는데 각자가 주체가 되어 적극적인 노력을 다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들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아, 이, 여러분들이 윤리경영을 하는데 최선의 노력을 저희들도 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JDC 골든벨 진행할 문양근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정답 들어주세요. X입니다. 들어주세요. 일 번 이 번입니다. 그 세 개 나라 중에서 아닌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아, 핀란드랑요. 그다음에 덴마크랑 그다음에 싱가포르 아닌가요?
산업뉴스 응원 어디 있나요? 없으니까 틀리지! 네, 없으니까 틀리지! 응원들을 좀 뽑고 해야지!
제이디씨에 근무하는 한 정차장이 시간당 사십만 원의 외부 강의를 의뢰받았다. 정차장이 당일 총 세 시간 강의를 진행했, 강의를 진행했다면 정차장이 받을 수 있는 외부 강의 사례금 상한액은 얼마일까요?
네, 정답은 삼, 이, 일, 땡! 네, 삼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입사해서 어, 처음 참여해봤는데 생각보다 이제 청렴에 대해서 되돌아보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오전에 그 골든벨 한다고 이제 알아서 좀 오전에 약간 청탁금지법이나 관련 법들을 좀 봤는데 운 좋게 그 일 등 문제에서 좀 아는 게 나와가지고 좀 빠르게 캐치해서 대답할 수 있었습니다.
아, 네, 생각지 못하게 수상을 하게 되었는데 우리 부서도 이제 법무 법을 가- 관리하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뿌듯하고 이런 행사가 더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어, 우선 이렇게 청렴 골든벨 문제를 통해서 몰랐던 문제도 좀 알 수 있게 돼서 관심도를 높이는 데 좋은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팀워크가 좋아서 다 각자 문제를 잘 맞췄기 때문에 어, 좋은 수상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청렴 골든벨 화이팅!